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어제 증시를 보면서 야, 나는 국장을 왜 선택했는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보니까 어제가 선녀였습니다. 그럼에도 정말 다행히도 이제 바닥에서 좀 올라오는 모습을 나타내 이때까지 보여줬던 바닥 차트를 또 보여줘서 살짝은 기분이 좋은 상황인데요. 아니 기리, 너는 왜 맨날 좋다고만 하냐? 네, <laughs> 맞습니다. 저는 좀 항상 긍정적으로 보는 편이라서 이번에도 아닐 가능성이 높겠지만 그래도 결국은 버티면 오른다, 냅두면 오른다 전략 우리도 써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또 시황정리 빠르게 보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오늘 내용은 정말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장 초반 11시쯤에 미칠 듯한 하락세가 나타났었습니다. 뭐 반대 매매가 터졌는지 잘 모르겠지만 엄청난 급락세가 나타났어요. 하지만 그때부터 외국인의 매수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며 그래도 증시는 어느 정도 회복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코스닥은 외국인 350억 매수도 했죠. 자, 그래서 결국 코스피 이제 과거에 보시면 항상 저점일 때는 딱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랫꼬리를 다는 모습을 나타내거나 두 번째는 아래쪽에서 강한 양봉, 그러니까 하락 출발한 다음에 양봉을 만드는 그러한 차트가 만들면은 대부분은 이제 저점, 단기 저점이라도 만들어냈는데요. 그런데 오늘 그러한 모습이 살짝 나타났죠. 그리고 코스피는 전 두 번의 저점을 한 번 더 지켜내면서 탄탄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더 이상은 하락하지 않겠다는 거고 이 와중에 3전 또 조금 상승한 것도 의미가 있겠죠. 다만 코스닥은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하락폭이 너무나 컸어요. 하지만 그만큼 아랫거리도 길게 달았고 딱 블랙먼데이 그때 기억나시죠? 그때 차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주말 사이에 이제 뭐 탄핵에 관련된 이야기 어떤 식으로 흐르냐에 따라 다음 주 증시 방향이 결정되겠지만 거기서 이제 별다른 뭐 나쁜 이벤트만 안 일어나면은 증시는 또다시 당분간은 상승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테오젠은 1% 하락하는 모습. 매동입니다. 개인 매도, 외국인 매도, 연기금 3천억이나 쓸어갑니다. 지금 안 사면 언제 사니 전략 쓰고 있고요. 이 와중에 연기금 뭘 샀나? 하이닉스, 삼성전자, KB금융, 네이버, LG엔솔을 매수. 다음으로 매도한 거는 고려아연, 한전기술, KT, NC소프트, 두산밥캣을 매도합니다. 증시 포인트입니다. 일단 오늘 증시가 장 초반에 많이 떨어진 이유는 2차 계엄 요 이야기가 나오면서 불확실성이 극에 달했었어요. 속이 또 진짜 불안하더라고요. 그런데 바로바로 뭐 수습되는 이야기도 나타났고, 그런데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탄핵에 반대하던 한동훈 대표가 이번에는 찬성으로 갑자기 선회하면서 한동훈 대표 관련주가 쭉쭉쭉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 이러한 불확실성이 끝날 수도 있겠다. 사실 우리가 지금 가장 불안한 건 이거 아니겠습니까? 어디로 튈지 모른다는 거. 그런데 그 부분이 조금 해소가 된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장 중반부터는 조금 회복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말 사이에 어떠한 이야기가 나오는가는 우리가 지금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좋은 결과만 있었으면 좋겠네요. 환율입니다. 쭉 올라가다가 조금 잠잠해졌습니다. 1419원에서 현재 머무르고 있고 원자재는 보합권.
아시아 증시는 니케이는 하락, 상해랑 항생은 상승. 참고로 다음 주에 중국 관련 이벤트가 많다고 합니다. 중국 증시가 이제부터 반등을 해줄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미국 선물은 보합권, 그리고 선물 옵션을 보면은 선물 매수가 나왔죠. 참고로 다음 주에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도 있습니다. 그 전후로 저점이 만들어질 가능성도 현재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쇼핑입니다. 개인, SK하이닉스, 코스닥 레버리지, KB금융, 고려아연, 미국 S&P 500 ETF, 서진시스템, KT, 코스닥 150, 펩트론, 미국 S&P 500 ETF, 미국 필라델피아 AI 반도체 ETF, 그리고 외국인입니다. 네이버, 두산에너빌리티, 현대로템, 이수페타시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포스코홀딩스, 한국가스공사, LG엔솔, 알테오젠, 한화오션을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KB금융, 카카오, 신한지주, 네이버, 삼성전기, LG화학, 기아, 현대차, 카카오페이를 매수합니다. 출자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공모주 두 개가 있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와 온코크로스라는 기업이 있고요. 그리고 대왕고래 관련 드릴십이 부산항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국회 본회의, 그 다음에 노벨상 시상식이 있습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정치, 은행, 2차전지. 자, 정치 테마주 오늘 또 난리가 났습니다. 이제 다시 또 탄핵에 찬성한다고 하니까 한동훈 관련주가 쭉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연상에 도착한 동신건설도 오늘 또 상한가 근처까지 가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장중에는 상한가 짓기도 했었고요. 무려 3연상 대단합니다. 금융 관련주가 올라갑니다. 밸류업에 대한 기대감이 사라지면서 금융 관련주가 최근 많이 하락했는데요. 거기에 대한 되돌림이 살짝 나왔습니다. 신한지주 3%, 하나금융지주 2% 상승. 2차전지 관련주가 이 와중에 오른 친구들이 몇몇 있었습니다. 어제 일론 머스크는 정부 효율부를 찾아서 전기차 세공제를 모두 없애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지만 그럼에도 우리나라 2차전지 관련주는 그래도 빨간불을 켜주는 모습을 살짝 나타냈습니다. SK이노베이션 2%, LG엔솔 2% 상승. 카카오 관련주 올라갑니다. 탄핵 수혜주로 거듭나는 모습이네요. 카카오페이 6% 상승, 카카오 0.9% 상승. 저출산 관련주 올라갑니다. 누가 되든 정책 관련주 아니겠냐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겠죠. 꿈비 13% 상승, 아가방 컴퍼니 8% 상승, 티웨이항공 올라갑니다. 경영권 분쟁 가능성이 또다시 나타났죠. 특히 고려아연이 오늘 급등락하면서 여기에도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대명소노 시젠 17% 상승, 티웨이항공 2% 상승. 다만 그렇게 길게 갈 섹터는 아니겠죠. 가상화폐 관련주 하락합니다. 10만 달러 어제 찍었는데 차익 실현 물량이 나타나면서 변동성이 커지자 우리기술투자 5% 하락, 하나투자증권 7% 하락. 참고로 우리기술투자는 사실 무근, 어제 이제 두나무 지분을 판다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게 사실 무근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반도체 관련주 하락합니다. 미국 증시 반도체가 하락하니까 그 영향을 피하지는 못했어요. 삼성전자는 그래도 버텼고요. 하이닉스는 3% 하락. 그리고 JCN 시스템이 14%나 급등합니다. XAI 칩 대폭 탑재 소식소 엔비디아 국내 파트너사로 주목받으며 JCN 시스템 최근 들어 엄청나게 강한 모습을 나타냅니다. 드론 때문에 올라가다가 이번에는 AI 칩 때문에 올라갑니다.
고려아연 오늘은 이제 고점을 치지 않았나라는 예상이 드는 차트가 나왔습니다. 장중에 240만원까지 급등하다가 마지막에는 180만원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시가총액 5등까지 찍었다고 하죠. 현대차를 따라잡았다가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지면서 오늘은 윗꼬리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주말 푹 쉬시고요. 관련 소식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어떠한 이야기가 나올지 긴장감 또 조금 가지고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